그러면 평화기 약속 같이 해주세요. 천막이 발언하니까.
아, 그럴까요? 제가 앞면
다 끝나고 기자회견 낭독하실 거죠? 바로 하시고.
아니요. 이게 맨 1번이에요.
아, 기자회견 낭독이 1번이에요?
기자회견 낭독이 맨 먼저고, 의견
네. 맨 나중에.
이렇게만 틀고 있어봐요.
아,
이렇게. 아씨, 아직 안 했나 본데. 이거 한 시간 반 하면 이렇게 빨리 해.
유치원 어머님들 가장 지금 현재 우리 한유총이 제일 무서워하는 존재가 바로 우리 학부모들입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외쳐주십시오. 그동안 한유총이 우리에게 준 것은 고통뿐입니다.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오늘 설립취소 청문회가 끝이 아니지만 이제 시작일 수 있지만 드디어 한유총이라는 사단법인이 설립이 취소되는 그런 날이 오고 있습니다. 힘내주시고요. 사단법인이 설립 취소가 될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지만, 법원에서 또 그 재판으로 가더라도 우리 끝까지 우리 사회에 백해무익한 이 집단을 반드시 없어질 때까지 우리 유치원 학부모들 그동안 너무나 인내해왔고 너무 오랜 세월 당하기만 하고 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학부모들 또 국민들이 이제 법적으로도 국민적으로도 심판을 해서 우리 사회에서 퇴출시킬 때까지 다 함께 힘을 모아서 나가겠습니다. 경찰은 한번 오셨나요?
차량이 좀 막혀서 10분 뒤에 도착하니까 그냥 시작하시고 천막을 먼저 올리세요.
그 한유총이 그 한국 뭐 유치원 총연합회 뭐 이런 그거예요?
네, 이제 전 이게 관계자가.
아, 이거 자빠르기야.
뭐 그렇다고 안 찍어요?
아이, 뭐 하는
잘못된 거면은 잘못됐다고 알려야죠.
안녕하십니까. 전국 유치원 학부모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김한매입니다.
저도 왔는데.
이렇게 봄이 완연한 날이 또 우리 기자회견 일이고 또 오늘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찍어요, 빨리 찍어요.
온 국민이 유치원 학부모들 물론이고 온 국민이 기다려왔던 한유총의 설립 허가 취소를 위한 청문회가 오늘
들고 있어요. 내가 영상
나 이거 전화 안 가졌어.
2시에 개최됩니다. 저희들은 오늘을 기다려왔습니다. 저희가 기자회견 이날을 기다려온 이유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기자회견의 순서를 소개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공동 기자회견문 을 저희 정부 그리고 평등교육을 위한 학부모회에서 저희가 나눠서 공동 기자회견문을 읽고요. 그 다음에 경찰 엄마들 그리고 또 전교조 또 민변 아동인권위원회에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청문회 직전에 유아교육과에 저희가 학부모 단체 의견서를 제출을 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얘가 이걸 안 가져.
그러면 미리 받으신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안 왔어.
전교조도 켰잖아요.
응?
기자회견문.
전교조도 켰다고.
학부모와 국민들에게 고통만 안겨준 대한민국 유아교육 공공성의 적 한유총에 대한 사단법인 설립허가를 취소하라.
아니, 왜 그렇게 안 찍어? 응?
한유총이란 세 글자를 들을 때마다 대한민국 유치원 학부모와 국민들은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한유총은 지난 2월 국회 총궐기 대회에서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 정책을 유아교육 사회주의라고 주장하면서 유아교육의 본질과는 무관한 해괴망측한 이념적 색깔론을 외치더니 급기야 이달 초 무기한 개학 연기라는 사실상의 집단 휴업을 강행하여 온 나라를 아프게 하였습니다. 그동안 사립유치원이 유아교육에 기여한 부분을 전부 부정하는 것이 아님에도 정부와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공공성과 민주주의 정신에 입각한 운영을 촉구해 왔습니다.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온갖 비리가 도를 지나치고 그러한 사례들과 그로 인해 우리 사회에 미친 악영향들이 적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한유총은 도대체 지난 24년 동안 교육 수요자인 아이들과 학부모들에게 보여왔던 모습과 달리 사유재산 운운하며 유치원 장사하듯이 보이콧을 행사해 왔습니다. 우리나라 유아교육의 사립유치원 의존도가 높은 점을 악용하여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면서 툭하면 우리 아이들을 볼모로 학사 파행까지 서슴지 않았던 그 악행들을 더 이상 우리 학부모와 국민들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한유총이 우리 아이들의 학습권을 침해하고 학부모들의 교육권을 박탈하는 끔찍한 일을 되풀이하지 못하게 이제는 한유총에 대한 법적인 국민적인 심판을 하여 반드시 우리 사회에서 퇴출시켜야 합니다. 한유총이 사익 추구만을 위해 집단 행동을 자행하여 온 것에 대해 우리 학부모와 국민들은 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학습권을 침해하고 대한민국 유아교육을 사익 추구의 도구로만 생각하는 반시대적, 반교육적 교육농단 행위로 간주하고 교육주체로서 준엄하게 심판합니다. 이에 우리 학부모 단체와 시민단체는 다음 사항을 촉구합니다.
첫째, 서울시 교육청은 이미 통보한 대로 한국유치원 총연합회에 대한 사단법인 설립허가 취소를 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2시 한유총 법인 설립 허가 취소에 대한 청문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한유총은 사단법인을 앞세워 우리 학부모들에게 고통만 주는 단체 행동을 자행해왔습니다. 비영리 사단법인으로서의 사명을 망각한 채 오로지 자신들의 사익 추구를 위해 공공의 이익에 반하는 행위만 일삼은 사실상의 사익추구 영리단체와 다를 바 없습니다. 과연 한유총 회원과 그 가족들을 제외하고 한유총이 계속 사단법인의 자격을 유지하는 걸 원하는 학부모와 국민이 얼마나 있을까요? 더 이상 비영리 사단법인으로서의 공공의 이익에 전혀 부합되지 않는 한유총에 대한 설립허가는 취소되어야 마땅합니다. 둘째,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은 대한민국 유아교육 발전과 공공성 강화를 가로막는 한유총을 배제시키고 보다 합리적인 그리고 온건한 사립 유치원 단체와 적극적 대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립유치원 비리근절과 대한민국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를 위한 유치원 3법 통과와 함께 국공립 유치원 확충 등은 이 시대의 요구이자 국민적 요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유총의 방해와 이를 옹호하는 일부 정치 세력들 때문에 대한민국 유아교육의 발전이 저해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라는 역사의 큰 흐름에 반하는 행동만 하는 한유총과의 대화는 더 이상 무의미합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사립유치원의 현진화와 발전을 위해서라도 강경투쟁만을 일삼는 한유총보다 합리적이고 온건한 사립유치원 단체를 파트너로 삼아 적극적 대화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꽃샘추위만 가시면 우리에게 완연한 봄이 찾아옵니다. 제발 이제는 대한민국의 미래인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안심하고 유치원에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2019년 3월 28일 경기유아교육대책연대, 공공운수노조, 민변 아동인권위원회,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사단법인 두루, 서울영유아교육포럼, 한국여성단체연합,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전국유치원 학부모 보상대책위원회, 정치하는 엄마들, 참교육 학부모회, 참여연대, 친환경 무상급식 풀뿌리 국민연대, 평등교육 실현을 위한 전국학부모회입니다.
자, 이상으로 공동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치고요. 참여한 주체단체 발언을 진행하겠습니다. 맨 먼저 정치하는 엄마들의 김정덕 대표님 나오셔서 이번 한유총 설립 취소 촉구를 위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정치하는 엄마들 활동가 정덕입니다.
아, 좀 앉아서, 앉아서.
저는 기억합니다. 2017년 7월 25일 바로 이 자리. 서울시 교육청에서 열린 제2차 유아교육 발전 5개년 기본계획 4차 세미나가 한국유치원 총연합회의 무력 행사로 무산되었었습니다. 곧 유치원에 보내야 할 아이들의 돌봄과 배움에 대한 앞으로 5년 동안의 대한민국 유아교육 정책과 방향성을 듣고 싶었던 엄마들은 그날 한없이 참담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성의와 경륜을 자랑하던 원장님들이었지만 악다구니와 협박으로 세미나를 원천 봉쇄하며 무산되었다고 환호하던 그들은 더 이상 우리들의 선생님들이 아니었습니다. 지원한다고 하면 엄마들은 꼼짝도 못한다. 그날 아이와 함께 있었던 저는 아이의 귀를 서둘러 막았지만 이기심 가득했던 그 동기마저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아이들을 보듬어야 할 사람들이 대체 왜 세미나가 무산되었다며 박수치고 환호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고 있는 교육자가 바로 여기 있는 사람이라는 게 전혀 믿기지 않았습니다. 유치원에 대한 신뢰는 그렇게 그날부터 산산이 부서져 버렸습니다.
그로부터 벌써 두 해를 넘긴 2019년 급기야 3월 5일 아이들에게 처음 학교로 가는 기쁨을 아시며 개학 연기를 외치고 아이들과 양육자들을 불안에 떨게 만든 한유총. 잃어버린 유아교육의 주인인 아이들의 인연은 무엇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겁니까? 오랜 적폐 세력과의 동거, 교육당국은 이제 끝내야 합니다. 우리는 압니다. 한유총이 왜 그렇게 사유재산을 옹호하며 아이들의 교육권을 내팽개쳤는지를요. 한유총은 자신들이 공공연히 말해왔던 대로 아이들 볼모로 양육자를 치킨집 종업원 취급하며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집단 후원, 회원을 거리낌 없이 시행해왔습니다. 정부와 정치권은 그들에게 휩쓸려왔고 한유총을 적극 옹호하며 양육자들을 등진 자유한국당으로 인해 온 국민이 기다렸던 유치원 3법은 통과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정치하는 엄마들은 한유총을 고발했습니다. 한유총이 사단법인격을 상실한다 하여도 당신들은 자퇴합니다. 왜 당신들이 설립 해체의 위기를 맞게 되었는지 진정 아십니까? 양육자들의 분노가 들불처럼 일어나 함부로 침묵하지 않게 된 이유를 아십니까? 오늘 청문회에서 그동안 저질렀던 행태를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 변명으로 일관하며 반성하는 한유총이 유치원 단체로서의 대표성을 또다시 획득하는 일은 아이들과 그 양육자들이 존재하는 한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아이들을 보듬어주고 있는 수많은 양육자들과 돌봄의 어려움을 헤아리며 함께하고 있는 교육자들을 모욕한 대가를 한유총은 반드시 치루어야 합니다. 유아교육에 사형 선고를 내릴 자는 교육의 신뢰를 저버린 한유총이 아니라 바로 우리 양육자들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한유총 설립 취소를 조속히 실행하여 그동안 한유총이 보여온 집단 이기주의 행태로 인해 훼손된 유아교육 공공성을 회복하도록 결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한유총은 법인 설립이 취소되더라도 지난날의 과오에 대해서 반드시 법적 책임을 져야 됩니다. 다음은 참교육 학부모회 남영규 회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자회견하기 참 좋은 날씨예요. 이런 좋은 날씨에 기자회견밖에 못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네, 참교육학부모회 회장 나명지입니다. 반갑습니다. 공립유치원 확대 등 유아교육의 공공성 확대 방안이 발표될 때마다 한유총이 아이들을 볼모로 자신들의 사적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집단 휴업 그리고 폐원하겠다는 협박으로 지금까지 맞서왔습니다. 심지어 처음 학교로 참여 거부 그리고 정보공시조차도 거부해왔습니다. 이는 아이들을 위하는 교육자라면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헌법에 보장된 명백한 교육받을 권리의 침해이기도 하지요. 네, 한유총이 이런 반교육적 행태에 대해 그동안 교육 당국의 묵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당국의 안일한 대응이 사태를 악화시킨 셈입니다. 그러나 서울시 교육청의 사단법인 설립 취소를 보면서 더 이상 한유총의 비교육적 행태를 보지 않아도 되겠구나, 학부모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만 좀 더 속도를 좀 내줬으면 좋겠다는 바램을 모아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다수의 사립유치원은 유아교육의 공공성 부재 상태에서도 분명 공적 역할을 충실히 기여해 왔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아이들을 볼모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소수의 사립유치원이 문제인 것입니다. 다수의 유아교육에 공적 기여를 하는 많은 사립유치원이 한유총이라는 이름으로 부도덕한 집단으로 매도되는 것을 막고 학부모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교육청이 이 사태를 조속히 마무리 짓기를 바랍니다. 한유총 사태를 지금까지 이끌고 온 것은 국회의 책임이 크다고 봅니다. 국회의 나태함과 안일함이 한유총 사태를 지금까지 연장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유치원 공공성 강화 대책의 핵심은 유치원 3법입니다. 조속히 처리해서 유치원 교육이 공공성이 확보될 수 있도록 국회는 성의를 다해서 유치원 3법 통과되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회 아동인권위원회 조민기 변호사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제가 민주아동인권협회 김민지입니다. 제 직업상 이제 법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사립유치원이 현행법상 학교에 해당한다는 사실은 그동안 우리가 지나쳐왔던 사립유치원의 재정 운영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하게 된 이후에 너무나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 교육의 이념과 연결지어서 이야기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교육의 이념은 무엇일까요? 우리 교육의 이념은 인간다운 삶, 민주국가 발전과 인민공영입니다. 교육기본법은 이 교육 이념을 실현하기 위한 기본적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함께 규정된 것이 바로 학교의 공공성입니다. 학교는 공공성을 가진다. 공교육을 실현시켜나가는 주체가 학교이니만큼 학교의 공공성은 교육의 공공성과도 같은 궤를 가집니다. 한유총은 그동안 사립유치원의 자율성과 자주성을 이야기하며 공립과는 다르다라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사립학교의 자율성과 자주성은 사학의 공공성과 반대되는 방향이 아닙니다. 정극의 N극과 S극처럼 반드시 떨어져야만 하는 그런 관계는 아닙니다. 우리 사립학교법은 제1조에서 사립학교의 특수성에 비추어 자주성을 확보하고 공공성을 양양함으로써 사립학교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교육의 공공성을 강조한다고 하여 사학 자율성의 약화를 우려하는 목소리는 사학의 자율성을 전혀 다른 말로 이해하고 있거나 교육의 공공성에 대한 몰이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립학교의 자율성이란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하고 그 전제에서만 정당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립유치원이 오늘날과 같이 양적으로 확대된 데에는 지난날 유아교육을 공적 영역으로 끌어오지 못한 국가의 책임 역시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사정이 개별 사립유치원에 대한 무제한의 자유, 즉 국고지원금의 지원 목적 외의 사용, 유아교육의 질과 방향성 측면에서의 사립유치원 전면적이고 무제한의 선택권을 부여한 사정으로 해석될 수는 없습니다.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의 시작이었던 사립유치원에 대한 국가지원금의 합법적 사용 요구를 묵살하며 아동의 학습권과 발달권을 침해하는 방향으로 사립유치원 설립 운영자의 사유재산권을 옹호하고자 했던 한유총의 그동안의 행보는 충분히 공익적 가치를 더해야 했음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서울지부의 김현석 부지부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는 공립학교에서 중학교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이미 서울에 있는 1300개 공립학교, 사립학교에서는 모든 학교에서 에듀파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듀파인이 처음 도입되었을 당시에 공개되면서 학교장이 어디에 가서 어떤 돈을 얼마 썼는지가 다 공개되었습니다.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위한 교육활동을 할 때 돈을 쓸 때는 반드시 학교 카드를 써야만 합니다. 가장 싼 물건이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어디에서 구매했는지 반드시 카드를 사용해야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립 유치원들은 이런 과정 없이 그냥 돈을 쓰고 있었던 거죠. 에듀파인이 사립 유치원의 부정과 부패를 막는데 아주 큰 공개적인 예산 운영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걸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사립 유치원도 이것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자기들이 예전처럼 돈을 마음대로 쓸 수 없다는 것을. 한유총이 그 국민들의 무수한 지탄을 받으면서까지 이렇게 강수를 더하면서 행동할 수 있었던 데에는 이런 개인적인 사욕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욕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시교육청은 반드시 한유총 설립 취소를 해야 합니다. 여기 계시는 학부모님들, 여기 오지 못한 수많은 학부모님들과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반드시 한유총 설립 취소를 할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발언 마쳤고요. 저희 그 구호 다 같이 한번 외치고 그리고 의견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좀 앉아주세요.
아, 그럼 앉아, 앉아, 앉아.
더 하고 나서 다 같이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부모에게 고통만 주는 백해무익 한유총 즉각 해체하라! 대한민국 유아교육 공공성의 적 한유총 사라져라! 저희가 이어서 그 오늘 청문회 직전에 저희 학부모 의견서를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달식을 지금 여기에서 진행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교육청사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저희를 생각해 주셔서 직접 그 교육청 측에서 나와 주셨습니다. 아마도 유아교육과에서 나오신 것 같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그 앞에 데모하는 장면은 전교조등 여러 단체들이 지금 사립유치원 총연합회 그거를 아마 비판하러 나온 것 같습니다.
선생님, 잠깐 좀 이거 이제 내려주세요. 좀만 더 뒤로 갈까요? 차라리 좀 뒤로 가시죠. 포토라인 좀 뒤로 좀. 선생님 좀 뒤로 좀. 선생님 좀 뒤로 좀 갈게요.
대한민국 유아교육 공공이죠? 공공성이죠? 와.
한유총 사라지라는 거예요?
이쪽도 좀 봐주세요.
뭐 시위에 출마했던 사람도 있고, 여기 가운데 두 번째. 여기서 두 번째. 현재는 고춧가루 장사.
고춧가루 장사? 반드시 사단법인의 설립이
자, 유튜브 대표 여러분, 자, 지금 언론사들 아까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설립 취소가 예정대로 확정되도록 애써주시기를
지금 저들이 나가고 나면 언론사들 싹 빠진다? 안 그럴까지? 근데 진짜 다 빠질 거야, 그거. 그러니까 유튜브 대표들은 한번 그걸 비교 사진 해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면 그게 지금 대한민국
유아교육과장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지금
유아교육과장이에요.
예, 전달서를 서명서를 받았습니다.
자, 시간이 약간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만 더 외치겠습니다. 어차피 구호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학부모에게 고통만 주는 백현의 한유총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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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유아교육 공공성의 적 한유총 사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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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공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한 그 공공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그 한유총을 해체하라는 그 좌파들의 지금 데모 현장이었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